괜찮아.
야, 이 큰 쇼핑센터에 저 혼자예요.
오, 한 사람.
돈은 저 혼자밖에 없나 봐요. 다른 사람 다 없고.
그게 아니지, 지금.
에이씨.
바이러스 데이비 존스라고 해.
자, 여기 채스우드의 데이비 존스인데요. 이런 쇼핑센터, 이렇게 조용한 쇼핑센터 보신 적 있어요? 시드니에서? 이야, Amazing. Only me. I'm the only one person in the
여보, 지금 아주 serious condition이야. 왜 그래요? 돈 때문에 그런 게 아니지.
I'm the only one person in this. 여기 여행용 가방 파는 데인데 지금 누가 여행 가요? 다 사십 퍼센트 세일. 그래도 안 사. 나 혼자야 여기. 너무 조용해서 무서워요.
어.
그 정도야.
야, 진짜 사람 없다.
여기는요 엄청나게 고가인, 아, 가구 파는 곳인데 직원 딱 한 명 앉아 있네요. 그것도 서 있는 게 아니라 직원이 앉아 있어요. 적혀 있죠? 이게 다 뭐냐면 세일하는 거예요. 뭐 삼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가 기본적인 세일이고,
지금 세일 기간도 아니야.
여기 제가 그냥 다른 손님 받지 말고 저만 받으라고 했어요. 다 내 셧다운 하라고 그랬어요. 제가 혼자 쇼핑하게. 제일 돈 많은 사람 혼자서 쇼핑하게. 여기 침구류 파는 데인데 <laughs> 그런가?
제일 무식한 사람 아니야? 코로나 바이러스.
침구류 파는 데인데 그냥 여기 들어와서 침대에서 한숨 자고 가도 모르겠어.
그래. 다시. 응.
여기도 좀 비싼 가구점인데요. 여전히 손님은 저 혼자. 유령도시 같아요. 유령도시.
네.
여기가 쇼핑센터 중에서 제일 busy한 층, 층이거든요.
골목.
골목인데 지금 보세요. 몇 명 안 지나다녀.
여기 chemist예요.
응, 여기.
약 파는데. 여기만, 여기만 바쁘네.
약국. 응.
한국의 약국. 여기만 바빠.
소좀.
야, 이 큰 카페에 손님이 하나, 지금 하나도 없네. 이
나 뭐 사야 되는데 진짜 하나도 없네. 아니, 비누까지 없어져? 세탁 비누? 여기 세탁 비누예요. Oh my Lord. 어? 예, cleaning pad. 그런 거네. Wet tissue. 아, 이건 말이 안 돼. This is for to buy this.
소고기만 먹고
이야. 민스 하나 남아있네, 민스 하나.
여기 소, 소고기 칸인데 남아있는 건 오로지 무슨 뼈다구인지 말라비트인지.
이 강아지용 아니야? 개 사료용인데?
사람들이 저기 물건 좀 사놓으라 그래서 혹시 아, 이것저것 좀 사볼까 해서 왔는데 살 거라고는 요거밖에 없어. 돼, 돼지고기, 닭고기, 계란 두 판, 이거 cooking paper, 이게 다예요.
뭐 이거.
살 게 없어. 다, 다 나가서 살 게 없어요. 참 어, 어디든 참 사재기가 지금 심각하네요. 네, 코로나 바이러스 빨리 나가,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.